자, 그리고 어, 저희가 설정 아까 말씀드렸는데 어, 커멘트에 tokenizer 뭐 이런 설정들 넣으면 그, 요, 그 normal normalize auto라는 걸 추가해서 tokenizer normalizer를 지정할 수가 있고, 이렇게 설정을 그 테이블 만들 때 해주시면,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제가 이렇게 적은 거를 여기 뒤에 코멘트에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어, 대소문자 구별 없이 검색이 되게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예, 이렇게 하면 영문 숫자도 예, bigram으로 tokenizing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그 아까 전에 안 된다고 했던 거를 예, 이렇게 설정하시면 예, 요 설정 단계에서 해결하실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, 그래서 설정들은 다양하니까 한번 찾아보시면서 좀 customizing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가 제이피에이에서 결국엔 써야 될 텐데 어, 이거를 query 디에스엘을 도입하고 query 디에스엘에서 이제 관련돼서 이제 against를 좀 쓰는 방법이 있긴 한데 어, 그거를 하시려면 아무래도 선행 학습이 좀 query 디에스엘이 되셔야 되니까 지금 단계에서 쓰실 때는 그냥 그 query annotation 쓰시고 native query를 날릴 때 이렇게 match랑 against를 쓰셔서 이 방식대로 구현하신 거를 예, 결과를 받아서 처리하시는 방법을 일단 첫 번째로 권장을 드리고 어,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query 디에스엘을 좀 활용하실 수 있는 단계가 되면 그 query DSL 그 버전에서 그 활용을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됐습니다.